레전드 오브 리브라라는 게임입니다. 글씨체가 뭔가 되게 귀엽죠? 뿌리고 기도하긴 또 뭐야? 뭐 아직까지는 크게 뭐 없습니다. 큰 어려움이 없어요 게임에. Double barrel, weapon power, life steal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잠깐만. 야, 이건 진짜 권장하지 않는 편이 나을 수 있겠어요. 십밖에 안 돼? 야, 십은 좀 너무하지 않나? 어, 게임 난이도를 보고 결정하도록 하죠. 십이 나은지 안 나은지는. 뭔가 컨셉이 살짝 좀 특이합니다. 응? 자이언트는 뭐야? 자이언트 되면 공격력이 더 좋아지나요? 다찌? 다찌는 회피예요, 회피.
방패. 방패 뭐야? 아, 그 방패야.
Fight!
뭔가 스토리를 가미한 느낌이네요. 로그라이크에 스토리를 좀 가미했어요. 전반적으로 템포가 조금은 빠른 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는 게 좀 재밌는 것 같아요. Awesome! 이건 뭐야? 음, Victory. 눌러서 계속하기. 레전드 오브 리브라라는 게임입니다. 이제 시작이에요. 음, 한글로 <laughs> 나오는 것까지는 나쁘지 않은데, 뭐 한글이랑 영어랑 좀 섞여 있는 기분 많이 들어요, 사실. 어, 언어 선택 그냥 English 하겠습니다. 뭐뭐 있나 좀 보게. Very low, ultra, high, medium. 컨트롤로 해야 되니까 좀 불편하네요. 음, 울트라 정도 해볼게요. 어, 일단은 샵에 한번 가보시면, Get free in six days. 미친 거 아니야? six days는 좀 너무 빡센데. Pile of Gold 삼백 원이에요. 삼백 원. 겨우 삼백 원이야, 겨우. 모험 컨셉은 상당히 좋다고 생각해요, 개인적으로. 일단 Bouncy Wall. 아마 저거는 웨이브 형태인 것 같은데, Fire Black.
템포는 상당히 무난하게 가는 편이고, 솔직히 이런 게임들은 제가 예전에도 말해준 적 있듯이 공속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거는 대부분 이제 멀티샷 같은 거 다 해주거든요. 더블 배럴. 지금 뭐가 있는지 어디서 볼 수 있냐? 원래는 여기서 볼 수 있어야 되거든요. 아, 여기서 볼 수 있어요. 일단은 쳐 맞으면 안 되니까, 어, 쭉 그냥 올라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잠깐만, 보스가 네 명 있다 그랬나? 그건가? 지금 보니까? 아, 미코책 갑시다. 생각보다는 진입장벽이 높지는 않은 게임이네요. 거기서 빅토리. 어, 잠깐만. 일단은 해골 하나가 나온 걸 봐서는 해골이 몇 개 있는 걸 것 같아요. 쓰리, 포. 이건 뭐야? 소리가 생각보다 잘 안 나는 듯 합니다. Last Step? 이건 뭔지 한번 못 보도록 할게요.
아, 이거 좋은 것 같다. 이유가 뭔지 알아요? 이게 쫓아오는 애들한테는 되게 무적기 같은 거야. 약간 리턴 파이어는 뭐야? 아, 이거는 근접하는 애들한테만 쓰는군요. 근접이 아니면 굳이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근접하는 애들이 좀 많을 수 있기 때문에 그거는 좀 의외로 좋을 수 있어요. 나쁜 옵션은 아닙니다. 일단 우선시해야 되는 옵션이라고 보면은 사실 조금 애매한 말이 나올 수 있겠지만 어, 나쁜 옵션이라고는 말할 수 없어요. 일단 바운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레벨이 오른다고 해서 뭐 체력이 오르는 것 같진 않아요. 게임 자체가 되게 가벼운 로그라이크 게임이에요. 진짜 가벼워요. 몇 판이면 끝나고 몇 판이면 끝나고 이런 식이야. 이거 진짜 가볍다. 몇 분짜리냐가 중요할 것 같은데 음, 아직 초반이라 그런가? 되게 가벼워요, 일단. 그냥 이거 보니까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런 거 있죠? 약간 그런 느낌의 퍼즐 느낌? 퍼즐들이 대부분 이런 형태거든? 근데 약간 그런 형태를 차용했어요. 지금 보니까. 지금은 돈이 없어요. 어, 출석이 나오네요. 백 원을 줍니다. 데일리 퀘스트고 이 레벨이 육이 돼야 된대요. 음, 블래스트 스텝.
충돌하면 안 돼. 충돌하면 또 저게 돼요. 데미지 정립이 되기 때문에 충돌은 하면 안 됩니다. 헤드샷 비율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공속이 느린 편은 아니라서, 예. 뭔가 유도하는 맛이나 컨트롤하는 맛이 좀 있어요, 생각보다. 근데 원거리 모메시키가 이렇게 피가 높아요. 과연 리코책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보도록 할게요. 와, increase attack 십오. 음, 이거 광고 삘이 너무 불안한데? 그러니까 광고도 선정이나 뭐 광고하는 법이 존나 중요하다고 보는데, 광고 게임인 것 자체를 싫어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어, 적당한 광고는 개인적으로 좋다고 생각해요. 무과금머들 입장에서 적당한 광고는, 음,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문제는 뭐냐? 족같은 광고들이 꼭 있어, 몇 개. 그런 광고들은 걸러야 된다. 그거 중에 하나가 이제 히어로즈 테일즈 광고. 씨발. 엑스가 언제 나타나나 한참 보고 있었잖아, 이씨.
이제 좀 삽니다. 생각보다 비트윈이 그렇게 뭐 비트윈스럽진 않네요. 어. 그렇게 뭐 멀리서 공격하는 느낌은 아닙니다. 굳이 뭐 그 힐이 필요한 것 같진 않고, 어, 힐이 생각보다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어서 그래요. 지금 얘기하는 거라서. 힐이 좋은 편이었으면 이런 얘기가 아니에요. 그리고 비코챗이 별로야. 리코챗을 별로 추천하지 않는 게임입니다. 네. 별로 추천하지 않는 이유. 리코챗은 조금 거리가 있어야 되는데 그 거리가 없어. 음. 어썸. 아, 저게 그러면은 목숨이구나, 목숨. 저 옆에 있는 게, 어, 그럼 그거네? 아, 이렇게 하는 거라고? 아.
솔직히 개인적으로는 좀 별로입니다. 예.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진 않고 그냥 적당히 가벼운 정도로는 괜찮겠네요. 어. 그리고 주는 게 너무 없긴 합니다. 얘는 하루 정도 돼야 주고 에픽은 육, 칠 일은 돼야 줘요. 일주일짜리입니다. 어, 뭐 그냥 음, 적당히 하는 정도로는 괜찮겠네요. 여기 보시면 뭐 Handful of Runes라는 게 있어요. 이런 거 사셔 하시면 됩니다. Pile of Runes 이런 거 있으면 돼요. 이거는 되게 좋은 방안이라고 생각해. 왜냐하면은 이게 백 원에 다섯 개잖아. 그럼 이십 원이거든? 그러면은 이게 얼마나 좋아. 이런 건 되게 좋은 방안이에요. 그래서 이런 거는 꾸준히 사주시면 됩니다. 뭐 예로 들면 그렇다는 거예요. 여기까지 할게요.